더 필요합니다.
메비우스 특전대에서 이 플랫폼에 전투기지를 건설했습니다. 우리 식민지에 발포하기 전에 각 구역을 하나씩 처리해야 합니다. 이 트럭들은 메비우스의 기술을 불안정하게 만드는 젤나가 유물을 운송합니다. 우선 이들을 목표 위치로 옮겨야 합니다. 이 구조물에 유물을 가득 실은 트럭을 가져오면 가동을 멈출 겁니다. 장담하죠. 목표 구역은 여러분이 있는 위치에서 북쪽 가까이에 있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오고막파 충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내가 돌아왔다. 내가 돌아왔다.
적이 프로토스인 것 같다. 아군을 보호한다.
전사들이 검을 밝혔다. 적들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온다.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연구 완료. 태양 포격을 개시할 수 있습니다.
영생은 끈 명령을 달라. 내가 돌아왔다.
오린
내가 돌아왔다.
오린 시사. 연구 완료.
교전 개시. 명령. 내가 돌아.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명령 대기 중. 송신.
사령관님, 시간이 거의 다 됐습니다.
적이 우리를 제거하려고 한다. 기사단, 똑같이 맞이해줘라.
연구 완료.
날 명령 대기 중.
트럭 하나는 처리했군요. 대피하십시오. 곧 폭발합니다.
신호 수신 중. 내가 돌아왔다. 날 활용해.
폭파 완료. 놈들이 전투기지 무기를 활성화할 시점은 좀 늦췄군요.
적에게 큰 타격을 주어.
예비용 트럭 2대를 준비해놓았습니다. 트럭을 서쪽 구역에 가져다 놓는 데에만 집중하십시오.
내 명령. 명령. 신호 수신. 송신바람. 날 활용해라.
메비우스 특전대 놈들도 우리가 여기 있다는 걸 압니다. 그래서 무기 데이터를 전초기지에서 이 전투기지로 전송하고 있죠. 기회가 되면 트럭을 저쪽으로 보내십시오.
내가 돌아왔다.
그러면 데이터를 손상시켜 다른 곳에서 사용할 수 없게 만들 테니까요.
신호 수신. 내가 돌아왔다. 송신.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내가 돌아왔다. 실행 중. 날 신호 명령. 게라스 적 칼라드. 내가 필요한가?
업그레이드.
방어를 준비하라. 적들이 진격한다.
명령 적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내가 돌아왔다. 교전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보호막 가동!
기사의 인사를 전한다.
명령 내가 필요하다. 내가 돌아왔다. 교전 개시. 적 카라다스. 내가 돌아왔다. 내가 돌아왔다. 내가 필요하다. 게라스 날 신호 업그레이드 완료.
메비우스의 연구 전초기지 중 한 곳이 데이터 업로드를 거의 마쳤습니다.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실행 중. 알았다. 신호 수신 중. 날 적 카라다스.
전투기지가 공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빨리 움직여야 합니다.
적군이 몰려온다. 준비하라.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내가 적 게라스. 명령 대기 중. 수신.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내가 곧 교전 개시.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대기 중. 내가 돌아왔다.
보호막 과충전 준비 완료.
내가 돌아왔다.
긴급 보호막을 활성화하겠다.
교전 개시.
이것이 적
내가 돌아왔다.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교전 개시. 내가 돌아왔다.
마지막입니다. 서두르십시오.
신에서 명령 송신다. 날 환영한다.
이제 다른 트럭 차례입니다. 폭발 반경에서 벗어나십시오. 어서요!
교전 개시.
내 목숨을 아이어에.
록타이 이닥 신
자, 그 구역에는 이제 남은 게 없습니다. 놈들이 전투기지에서 공격하려면 시간이 더 걸릴 겁니다.
잘 싸웠다.
트럭이 두 대 모두 도착했습니다. 동쪽으로 향하십시오. 금방 목표 구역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제 말 못 믿으실 겁니다. 전투기지가 잠잠해졌습니다. 잘 된 거 맞겠죠?
명 대기 중.
적이 우릴 공격해온다. 정면으로 맞서자.
이들 연구 전초기지는 데이터를 전송해 다른 곳에 더 많은 무기를 구축할 수 있게 해줍니다. 트럭을 여기까지 호위해오면 연결을 방해할 수 있을 겁니다. 임기 표적이라고 생각하십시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가 피.
아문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내가 돌아왔다.
보호막 과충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적 카라다스 교전 개시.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 대기 중. 실행 중.
광물이 더
내가 돌아왔다.
아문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신호 수신 중. 명령 대기 중. 나 명령 적 칼라다스 날 활용해라.
해양 준비 완료.
명령 입력. 명령 대기 중. 내가 돌아왔다.
적을 감지했다. 기사단이여, 맞설 준비를 하라.
적 칼라다스. 알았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메비우스 쪽에서 연구 데이터를 내보내는 작업을 거의 다 마쳤습니다. 놈들을 막아주십시오.
명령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적에게 은폐된 유닛이 있다. 감지가 필요하다.
내가 돌아왔다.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신호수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알려드립니다. 구역들을 처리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미조 날 활용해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교전 개시. 날 활용해라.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교전 개시. 교전 개시.
당장 트럭을 옮기십시오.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첫 번째 트럭이 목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불이 붙기 전에 서둘러 피하십시오.
적이 감지되었다. 방어를 준비하라.
내가 돌아왔다. 신호수신 중. 교전 개시.
한 구역만 더 처리하면 끝입니다. 할 수 있습니다.
내 전사들이 단숨에 파괴할 것이다.
저희 팀에서 트럭 몇 대를 더 조달했습니다. 목표 구역은 현재 작전기지 남쪽에 있습니다.
개시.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연구 전초기지까지 가지 못했는데 방송이 멈췄습니다. 어떻게 된 걸까요?
명령 대기. 게라 적 카나가스. 내가 돌아왔다. 신호 수신 중. 날 활용해. 명령 입 게라 록타. 내가 돌아왔다. 실행.
태양 포격을 개시할 수 있습니다.
적 나. 명령 대기 중. 명령 입력. 게라 송 신호 수신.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내가 돌아왔다. 가 필요한가? 신호 수신 중. 명령 대기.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교전 개시. 내가 돌아왔다. 내가 돌아왔다. 명령 대기 중. 활용해라. 교전.
적이 우리를 향해 오고 있다.
내가 돌아왔다.
기사단이여, 검을 준비하라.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내가 필요한가? 송신바람.
아몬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교전 개시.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교전 개시. 내가 돌아왔다. 록타. 명령 입력. 날 활용해라. 적 칼라가스.
교전 개시. 내가 돌아왔다. 명령 입력. 교전 개시. 신호 수신 중. 송신받 날 명령 입력. 명 내가 필요한가? 미초가 게라스 로 명령 대기 중. 신호 수신 중. 내가
전투 기지가 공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빨리 움직여야 합니다.
우리의 전사들을 보호한다.
내가 돌아왔다. 내가 돌아왔다. 교전 개시. 내가 돌아왔다. 내가 돌아왔다. 신호 수신 중. 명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교전 개시. 교전 개시.
마지막입니다. 서두르십시오.
내가 돌아왔다. 교전 개시.
이제 다른 트럭 차례입니다. 여러분이 합류해주지 않았다면 어떤 일이 벌어졌을지 모르겠군요. 고맙습니다.